자, 워헤머 4만 더노버2. 오랜만에 실행해서 포스 커맨더로 달려보기로 했습니다. 상대는 컴퓨터 가장 어려운 거 전문가로 골랐고요. 지금 이번 제판이 세 번째 판인데, 과연 전문가를 넘어설 수 있을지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오, 뭐야! 등장 개간지. 가자! 돈 먹으러 가자, 돈 먹으러. 송전타 업그레이드 돈 늘리러 갑니다. 포스커맨더로 전력 늘리러 가고요. 랜드레이더 리디머 프레데터 옛날에 랜드레이더 리디머로 이겼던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았거든. 자, 일단 이거 먹어주고 상대가 뭔지 알아야 될것 같긴 해. 야야, 발전기 두 개! 어! 슬러가 보이즈. 이길 수 있어? 야, 주지 마! 우리 거야, 주지 마! 전력 먹고 합류해! 우리 거야, 어디 줄라 그래! 이놈들이! 병력 더 뽑아야 돼! 야, 넌 빼! 그렇지, 이겼어! 먹어! 먹고, 호스커맨드로 승리 것좀 먹고, 얘넨 빼서 좀 채워줄게요. 자, 증언. 증언을 해줘야 됩니다. 죽었으니까요. 어우, 돈 없어. <laughs> 가난 그 자체. 가자. 또 떴다. 둘이 합쳐서 가서 막아. 이쪽 가서 막아. 먹었지. 둘이 합쳐서 센터 전진하자. 이놈들이 오개 많아. 개 많아. 막아봐 먹힌다. 택티컬 마린 부대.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여기를 먼저 먹어야겠죠? 와 완전 양 많은데? 이야! 이야! 아 역시 포스커맨더가 믿을 거밖에 없다 역시 믿을 건 포스커맨더 뿐이야! 짱세스카웃트 분대 택티컬 마린부대 자, 이거 막았고요 아니, 이놈들이, 어디로 도망가? 여거 한번 노려줍시다. 이거랑, 이 위에 거, 두개 노려주고, 택티컬 마린부대 하나 뽑아주고요 여기 다시 차지해줍시다. 어, 세 개나 돌아가고 있어? 굉장히 빡센걸. 이거 부셔봐. 먹어주고. 으아, 막 뒤에서 쏜다. 탱만 기다려. 야야야야야. 야, 튀어. 됐어. 잘했어. 탱만 빨리 가. 이거 부셔. 오, 전문가 개어려워. 먹어주고. 그 다음에, 스트로 홀드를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좋아요, 여기 먹었고요. 빨리 가서 막고. 이 위에는 먹힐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다시 뺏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부셨어? 빨리 스틸해! 좋아! 일단 잡아봐. 미사일 런처, 플라즈마 건, 화방. 일단 얘네 이긴 다음에 템 주자. 잡아봐. 우리가 이기겠다. 좋아. 높이 좀 섰니? 오케이. 썬더 해머. 해머를 들어야 돼. 오한 말를 들어야 강해질 수가 있어. 저도 막아봐. 와, 여러 마리 합류. 빼빼빼빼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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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시 쳐. 자, 이거 먹고. 곧 있으면 오한마 듭니다. 오한마 들 준비 끝나간다. 다시 먹고. 위에서 쳐주고. 얘네 이거 먹었고요 송전탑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중앙 지점 먹읍시다 여기는 한마리는 이거먹고 한마리는 이거먹고 아니 나 그냥 싸우죠 싸우는게 낫겠어요 튀어 돈이 너무 없어 야 해머 들었다 워 해머 들었다 님들 송전탑 센터 스틸 좋아. 너네는 플라즈마 건 하나씩 줄게. 플라즈마 건. 너는 화방. 화방이랑 풀마 오케이. 여기 점령했고요. 우측으로 갑시다. 위에 거 다시 먹고. 와 빠지자마자 들어오네. 뭐 승리 거점은 일단은 하나 정도 내줄 수 있겠어. 플라즈마건으로, 이거 다시 먹어주고, 아니야, 막아, 일단. <laughs> 아니야, 아니야, 세졌어, 세졌어, 좋아. 좋아, 대박이야. 두개 먹어. 아니, 뭐하러 올라왔나? 빠따 맞으려고 올라왔나, 이 녀석들. 방어구 방어구 와 세긴 세 장인의 갑주 오케이 요 위에 잘 먹고 있고요 깨고 있고 승리가 좀 다시 먹었고요 두 개를 쳐줍시다 와 짱세 혼자 다 죽였어 저것도 막아. 역시 포스 가멘도 3티어 2티어 걸은다 바로 3티어로 간다 이거 먹어 님들 전문가들 상대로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우리가 이길 수 밖에 없어요 어디갔어 다시 먹어야지 자 좋아 합류해! 같이 싸워! 그 다음에 랜드레이더 리디머를 뽑으면 테클을 완전 압도할 수 있겠죠? 와 아래꺼 먹으니까 위에꺼 뺐네? 이 녀석들 기다려 다시 뺏으러 갈거야 여기 다 먹었구요 여기 아직도 우리꺼. 오케이. 이거 한번 노려볼까? 노려봐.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 자, 해머 들었다, 형. 형, 해머 들었다. 이놈들. 혼날라고. 야, 많긴 해. 많은데 이길 수 있어? 호스카맨도너 믿어도 돼? 아, <laughs> 개쎄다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왜 개쎄 압도안는데 이것도 뺏었어? 빼빼빼 빼, 빼. 그냥 빼 저거 먹고어 어, 느려졌어 오케이 이거 다시 뺏어주고 곧있음 나옵니다 매우매우 매우 센 거. 아 화염방사기 좋다. 매우 좋아. 또 상대해주고 결국에 여기를 지켜냈어요. 위에 거는 견제도 했고 다시 여기 먹고 저기 뜯기고 있긴 한데 저 랜드레이더 리디머 눌렀습니다. 요거 있으면. 한쪽은 완벽하게 지킬 수 있다는 거 위에 거 다시 먹어주고 소수의 병력으로 크나큰 이득을 취하고 있습니다. 미니맵 상황을 보면 우리 팀이 완전 유리하죠. 요대로만 가면 돼요. 세 번째 아이템 중에 포탈이 있다. 순간 이동 장비 오케이 싸워 하방 바르르르르 와 제대도 센데. 와...그래도? 그래도 이겨? 와짱센데 택티컬 마린무대한테 아이템좀 하나 주니까 엄청 잘 싸우네? 좋아 막아봐! 나 보스 가벤더! 오면 다 죽인다! 꽝! 순간이동 배웠구요 자, 여기 있는 거. 또 가서 먹는 거. 견제를 했다. 견제를 완벽하게 했어요. 위에 있는 것도 내려와. 어우야. 공격 센데? 들어와, 들어와. 가지마, 가지마. 너무 많이 갔어. 아파. 빼. <laughs> 좀 무리했어. 그 다음에 프레데터. 완전 유리에 고테크 유닛 다 뽑고 있어. 초유리. 랜드레이더 리디버 떴거든요. 여기 자리만 잡아주면은 웬만해서 앉으겠죠? 쟤들이 공격을 왔는데 택티컬 마린분대들도 아주 잘 버티고 있어요. 흐헤헤. <laughs> 으딜 까불어. 올라고 이것들이 못 갚으러 이제 왼쪽 왼쪽을 프레드터랑 포스커맨더로 가서 먹자. 고오 여기 주차해 놓을 거예요. 우측 거는 이제 다내 거잖아, 그지? 한번 올라가서 이것도 한번 차지해줄 준비를. 다쳐보도록 하고요 프레데터 떴습니다. 업그레이드. 라스 캐논. <laughs> 라스 캐논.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먹고. 계속 프레데터만 생산할 거야. 오게이. 대박 유리행 전문가 완전 압도하고 있어. 이것도 뺏는 거야? 뺏었어. 그렇지. 짱쎄. 빼. 컨트롤. 빼. 완벽해. 완벽해. 다시 먹어주고. 프레데터 등장. 추가 장갑. 이놈들. 다 밀어버리겠어. 먹고 바로 합류해서 포스커맨더도 다 밀어버리자. 가. 이거부터! 여기 썼구만 시명이! 꽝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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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왜 이렇게 느려 진짜 위에 것도 먹었어 자 생산 생산 증원을 해줘야 다시 풀피가 되겠죠 자 오케이 좋아요 포스커맨더로 맞고 터미네이터 갑주 슈트 이거 눌러줍시다 위에 거 탱마들 나눠서 하나 우측 하나 좌측 가서 먹어 리디머 병력 충원 된다고요? 오 이건 뭐야 개조네 궤도 폭격도 있고. 부터 그 이거부터 막아 봐. 야, 미니맵 상황 보십시오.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전문가를 압도하고 있어요. 세 번째 판인데 말입니다. 좋아. 먹어. 이거 막아. 가자. 킹! 니 놈을 잡으러 왔다! 각오해! 각오해! 프레데터 자리 대기! 라스캐논! 그 다음 유닛! 뭐 마음대로 해도 되겠는데, 이젠? 너무 유리해서? 와우! 뭐야, 저건! 날 막으러 간 건가, 맥보이? 맥보이 이 녀석! 도망갈 수 없을 거다! 도망갈 거야? 대기! 여기 있었만 맥보이! <laughs> 전장을위감으로 왔다! 아, 좋아! 맥보이 잡아, 맥보이! 맥보이 죽여! <laughs> 맥보이 잡았어! 야, 맵상황 봐. 상대 자 하나도 없는데요? 프레데터 하나 더 뽑을 수 있다. 프레데터. 아 이제 여유 넘치니까 뭐딴거 준비해볼까? 요거 막아봐. 터미네이터 군대 침투가 뭐지? 어썰트 터미네이터 분대 이거 하면은 유닛들이 나타나는건가? 써봐야겠어 돈좀 모아다가 와 쩔어 포스 아! 커맨더가 죽었네 이것은 좀 아쉽구요 너무 확 들어갔어 근데 무리했어 무리했어 차한대더 뽑았었거든요 분명? 어디 갔을까요? 분명 한대더 뽑았었는데? 야, 여기, 여기 나올 생각을 못하네? <laughs> 하긴. 어떻게 나와, 이걸? 싸워볼래? 이놈들, 덤벼봐. 좋아. 침투. 나와라 어썰트 터미네이터 군대 우와 개간지 라이트 닝크로 맥보이 항상 무어만 있다 맥보이의 삶 자리 좋고 동전탑 아, 막았구요. 좋습니다. 어, 근데 맥보이 다 죽은 거 아니야? 아, 맥보이 된다. 와, 여기까지 들어가서 밀고 있었네? 어, 서트 터미네이터 분데? 개쎄, 얘네! <laughs> 야! 대판 만에 컴퓨터 전문가 가장 높은 난이도 5 한마 4만 더노보어2 였습니다. 끝!